정남진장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장흥 군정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전면 해제 안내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의 전면 해제로 사적 모임의 인원 제한과 식당 등의 영업 제한 조치가 사라졌습니다. 영화관이나 종교시설 등 실내에서도 이제는 자유롭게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예방접종 완료, 올바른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환기와 소독, 사적 모임 최소화, 고위험군 간의 접촉 최소화 등 개인 방역 6대 수칙을 반드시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15회 정남진 장흥물축제 개최 안내입니다. 코로나19로 2년간 열리지 못했던 정남진 장흥물축제가 올해 7월 30일부터 8월 7일까지 9일간 개최될 예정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협조 부탁드립니다. 제8회 전국동시지방선거 거소투표 신고기간 및 투표소 안내입니다. 제8회 전국동시지방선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거소투표 신고기간은 5월 10일 화요일부터 14일 토요일까지 군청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신고서를 작성하여 제출하시면 됩니다. 또한 전입신고일과 관련해 5월 10일 이전에 전입한 사람은 새로운 주소지 투표소에서 투표 가능하지만 5월 11일 이후에 신고한 사람은 과거 주소지 투표소에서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60세 이상 코로나19 백신 4차 예방접종 안내입니다. 장흥군은 60세 이상 코로나19 백신 4차 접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3차 접종 후 4개월 지난 희망자는 누리집이나 전화 예약을 통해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자녀 백신 예약 후 접종 가능합니다. 120일이 경과한 60세 이상의 접종 대상자는 코로나19 백신 4차 접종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2년 기본형 공익직불금 신청 안내입니다. 장흥군은 기본형 공익직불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비대면 미신청 농업인, 신규 신청자나 관외 경작자 또는 농업법인 등에 해당되는 농업인은 5월 31일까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직불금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농지 소재지 읍면 행정복지센터로 문의 바랍니다.
노후 자동차 조기 폐차 보조금 신청 안내입니다. 장흥군은 6월 19일까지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보조금 지원 신청을 받습니다. 지원 대상은 2005년 이전에 제작된 배출가스 5등급에 해당하는 경유 자동차로 소요기간이 보조금 신청일 기준 6개월 이상이어야 신청 가능합니다. 기타 자세한 문의는 환경관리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소상공인 동네가게 함께가게 홍보 지원사업 신청 안내입니다. 현재 장흥군에 영업 중인 소상공인에게 가게 홍보 영상을 무료로 제작해 드립니다. 홍보 영상물에 관심 있는 장흥군 소상공인 업체는 5월 31일까지 군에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흥 공설공원묘지 내 무연분묘 일제정비 안내입니다. 장흥군은 5월 1일부터 12월까지 1523기 미조치 분묘를 대상으로 매장자 및 연고자 신원 파악을 위한 일제정비를 실시합니다. 기한 내 연고자가 나타나지 않을 경우 무연분묘로 간주하고 유치공설공원 자연장지로 이장 조치될 예정이니 정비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사항은 노인아동과로 문의 바랍니다. 제3회 장흥살이 행복이야기 수기공모 안내입니다. 장흥살이 행복이야기 살아본께 장흥이 최고여라 수기공모전에 도전하세요. 2022년 4월 4일 기준 장흥에 거주하고 있는 국민이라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데요. 가족의 소중한 가치나 장흥의 생생한 정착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5월 27일 6시까지 이메일로 보내시면 됩니다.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5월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